자, 시청자 여러분, 아이씨티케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팔일 세 시 십삼 분, 이십삼 분 재밌어지는 것 같은데 라는 제목으로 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 보이면 여기에 있는 이 유월 십육일 요 봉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딱 적혀 있죠. 유월 십육일 아이씨티케이 매수. 그래서 타점 받으신 분들이 비중을 추가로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긴 하는데, 요런 데서 이제 매수하셔가지고 나중에 제 채널 오셔가지고 아이씨티케이 영상 보신 분들, 문자 보내신 분들 중에 물 타셨나요? 비중 조절은 이제 알아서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일단 지금 추세 다시 꺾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밌어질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요겁니다. 어, 아이씨티케이는 양자 컴퓨터죠. 양자 암호죠. 더 깊게 들어가면. 근데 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반도체를 어디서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일단은 극저온에 하고 있습니다. 섭씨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여기에서 지금 반도체들을 굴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야지 이 양자 컴퓨터가 굴러간다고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자 컴퓨터 관련돼 가지고 극저온 뉴스가 하나 뜬 게 있었는데, 그게 여기서 뜬 건 아니었고 큐에스아이에서 뜨긴 했습니다. 이 장대 양봉에서 꼬리 보시면은 특징주가 삼성지원 경북대랑 해가지고 세계 최초로 극저온 반도체 소자 개발 성공을 했는데, 이게 큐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이니까 연관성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예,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제가 아까 봤을 때는 조금 관심이 가는 분야였긴 했는데, 장이 지나면서 점점 더 이제 호기심, 그러니까 점점 이게 느낌표로 바뀌고 있었던 내용은 사실은 에이아이였습니다. 이게 양자 컴퓨터 갑자기 에이아이는 뭔 소리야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에이아이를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지피유입니다. 지금 그리고 양자 컴퓨터 에이아이는 지금 개발 중인 거 아세요? 개발 중입니다. 이거 놀고 있지 않아요. 아이비엠이랑 구글 이런 데서 양자 컴퓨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아, 그래서 지금 부각이 안 된 건데, 아마 양자 컴퓨터랑 에이아이, 그러니까 양자 플러스 에이아이가 된 상품이 나온다, 그런 모델이 출시가 된다 그러면 아마 음, 에이아이계의 아마 혁명적인 혁신적인 판도를 바꿀 그런 내용일 것 같은데, 미리 한번 지금 체크하자 해보자는 거예요. 아직 나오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왜 멀었냐면 양자 컴퓨터를 구분하는 게 큐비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큐비트가 아직 모자랍니다. 적어도 몇만 큐비트까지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만 큐비트인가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멀었다. 하지만 나 내용이 나오면 재밌겠다. 근데 이제 이 에이아이를 갑자기 생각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문자로 수급을 전송을 해주셔야 제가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파-, 타점, 그리고 그 타점은 아이씨티케이에 국한된 게 아니라는 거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오늘 재밌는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지 세븐에 가 있죠. 네, 지 세븐에 가가지고 한국 국제에너지 에이아이 협력에 적극 동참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이게 아침 열 시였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에이아이들이 미친듯이 올라가고, 거기다가 네이버가 이제 한 건 해줬죠. 이거 타점 나간 거 아시죠? 아, 그저께 나갔습니다. 이신 웹캐시도 오늘 시가 나가고, 어저께 왜 세, 세명전기도 나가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노출됐던 에이아이가 뭐였냐면, 국, 한국이 이제 에이아이 협력, 그 옛날에 대선 토론 때 기억나십니까? 그때 이준석이 이재명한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전 국민을 제공하는 모두의 에이아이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얼마를 가지고 할 생각이냐고 했는데, 이준석이 얘기했던 건 칠조입니다. 근데 이제 일조 원 투입한다고 해요. 아마 좀 제가 또 알아봤는데, 좀 이거는 이제 다른 교수들이나 뭐 이런 내용들을 다 봐도 일조 원 좀 부족하긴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모두의 에이아이, 국가 소유의 에이아이라고 해가지고 뭐가 나왔냐면 소버린 에이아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 소버린 에이아이가 재밌는데, 이거 다음에 지금 또 나온 게 엑시노스라고 해가지고 <laughs> 에이아이 이것도 나오고, 이거 두 개는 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소버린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소유가 국가입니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여러분들 쓰시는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를 검색을 하고 지가 학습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 소버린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제공되는 정보만 가지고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on-device 개념으로, on-device 에이아이 같은 경우가 이제 인터넷이 안 되더라도 디바이스, 장치 내에서 스스로 이제 학습을 하는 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개념인데 생성형이고 소유가 국가라는 게 관점, 관건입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아이언돔이라고 이스라엘에서 자랑을 했던 구십구 퍼센트의 요격률을 자랑하는 요격 미사일이 아이언돔인데, 이번에 미사일 열 발 정도가 떨어져가지고 좀 초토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이제 이스라엘에서 해명을 했는데 해킹당했다 라고 나왔어. 야, 이게 또 사이버 전쟁으로 또 일어난다니까. 내가 그때 아이씨티케이 전전전 영상 한 네 개 영상 중 사이에서 제가 분명히 이스라엘이랑 이란 뭐 이거 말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관련돼서 가지고 spider web 에이아이 이거 관련된 거 가지고 어, 셀바스 에이아이에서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사이버 테러, 그러니까 정보가 제일 중요하니까 해킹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지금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이 전쟁이, 전쟁이 어떻게 보면 좀 정리가 될 거라고 보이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멀었거든요. 생각보다 멀었습니다. 저번에 관련해가지고 다른 종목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얘네는 그림자 전쟁을 오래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끝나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씨티케이를 우리가 추가 매수도 진행했으니까 일단 얘가 세력주의 조건인 이 번을 지켜주면서 올라갈 때 저희가 삼 다시, 아, 삼 플러스 일 요거를 기대를 또 한번 해볼 수 있는 건데, 그게 이제 에스케이티 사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까 전쟁 관련돼 가지고 사이버 공격이나 이런 보안 문제가 다시 부각이 됐을 때 양자 보안이 부각이 될 수 있다라고 재밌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명분의 기폭제가 될 만한 내용. 자, 그러면은 지금 얘가 세력주가 왔다는 걸 여러분들하고 다 말씀드렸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주를 잘 패죠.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세력주를 엄청난 수익을 냈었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세력주에 대한 내용을 숙지를 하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알고 계신다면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문자 메시지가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될 겁니다. 일단 요거에 대한 설명을 가지고 숙지를 해서 오시면 제가 아이씨티케이에 관련된 내용으로 추가적인 내용하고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력주에 대한 내용들을 숙지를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리 이 번이고요. 예, 조금 더 지지부진해도 되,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양자 컴퓨터 플러스 에이아이, 이거는 조금 먼 미래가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만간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그게 아니라 저희가 아이씨티케이를 가져가는 명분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지속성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 만약에 그 내용이 실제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수혜주가 이 종목이 될지 그거는 모릅니다. 요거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당연히 빠르게 파-, 판단해가지고 타점으로 매수로 나가겠죠. 뭐 네이버나 웹캐시나 뭐 이런 종목들 나갔던 것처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세력주에 대한 조건을 분명히 알아둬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돈 벌기가 쉽나요? 공부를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뭐 전문가가 알아서 보내주겠지. 아, 그것도 여러분들 한두 번이죠. 제가 십만 가는 길 언제 갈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께서 계좌를 계속 불리시려면 네, 충분히 공부를 이 정도는 하셔야 되고, 그 공부를 제가 뭐 따로 하라는 게 아니라 제 영상에서 알고 있는 알려드리는 내용들을 그냥 복기만 하시고 숙지를 하시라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양자 보안 관련된 확실한 이유를 가지고 이렇게 추세를 만들었던 놈이니까, 만약에 이제 진짜로 사이버 보안에 대한 내용이 또다시 부각이 된다 그러면 양자 보안이 당연히 부과가 되겠죠. 당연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부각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있는 케이사인 이거 샌즈랩 최대 주주예요. 샌즈랩이 뭐죠? 보안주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 뭐 하나는 움직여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양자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만 양자의 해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아직 끝난 게 아니고 겨우 반기 지났습니다. 반기 동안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눌림이 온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한 번 더 해먹을 수 있는 구간이 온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께서는 타점 같은 경우 아이씨티케이에 대한 타점은 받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네, 그게 아니라 다른 전반적인 종목들까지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제가 구독자라고 그룹핑 해가지고 전체 문자로 쓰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다 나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몸이 하나잖아요, 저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예, 그 아이씨티케이 영상 계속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풀어드리는 썰, 정보, 모든 것들은 다 현재 시간 기준했을 때 가장 최신된 내용들을 다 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영상 놓치시면 안 되겠죠. 타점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실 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